미국 워싱턴 정가에서 젠슨 황 엔비디아 최고 경영자의 행보가 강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고성능 인공지능 반도체 중국 수출을 전격 허용하며 그 배경에 황 씨이오의 직접적인 설득 전략이 있었다는 분석이 잇따르고 있는데요. 트럼프 행정부는 최근 엔비디아가 개발한 최신 인공지능 가속기의 중국 수출을 허가했습니다. 이 결정은 의회와 보수 진영 일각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내려진 것으로 워싱턴에서는 이례적인 사례로 평가되는데요. 특히 황 씨이오가 트럼프 대통령과 개인적 인연이 거의 없던 인물이라는 점에서 더 주목을 받았습니다. 황 씨이오는 중국에 대한 반도체 규제가 강화되자 전략을 바꿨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내 제조업 투자 확대를 중시한다는 점에 주목하며 향후 수년간 대규모 미국 투자 계획을 공개적으로 내놨는데요. 이후 백악관과의 접촉은 급격히 늘었고 해외 순방에도 동행하며 신뢰를 쌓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은 공개 행사에서 황 씨이오를 치켜세우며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고 엔비디아가 미국 기술 패권을 지키는 핵심 기업이라는 인식도 드러냈습니다. 황 씨이오는 의회를 향해서도 규제가 지속될 경우 중국 기업만 이익을 본다는 논리를 앞세워 적극 설득에 나섰습니다. 다만 안보를 중시하는 일부 인사들은 이번 결정이 장기적으로 미국의 전략적 이익을 해칠 수 있다며 우려를 거두지 않고 있는데요. 젠슨 황의 승부수는 성과를 냈지만 논쟁은 여전히 진행되고 있습니다.